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오늘은 2025년 4월 21일이고요. 물때는 무시입니다. 어제 조금을 지나고 무시 물때가 되었는데요. 오늘은 배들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. 총 20척의 배가 들어와 있고요. 2440상자 들어와 있습니다. 안강망 배들만 들어와 있어요. 하지만 오늘은 갈치가 안 보이네요. 갈치가 없고, 이렇게 참돔, 서대, 딱돔, 아귀, 가자미, 그리고 이렇게 자랭이 병어들 좀 있습니다. 자랭이 병어들 있고, 그리고 밴댕이, 갑오징어 소량 있고요. 농어, 장대, 가자미, 눈볼대하고 쏨뱅이, 가자미들이 좀 나왔네요. 참돔도 좀 보이고, 오늘 딱돔들 많이 보입니다. 우럭 소량 있고요. 풀치 아주 소량 있습니다. 아주 소량 있고, 지취, 그리고 이게 다 오늘은 병어, 참돔, 가자미가 좀 보이네요. 전체적으로 잡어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잡어들은 딱돔, 우럭, 농어, 가자미 이런 것들이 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아귀도 좀 나와 있고요. 이쪽은 밴댕이. 이제 참돔이 슬슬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. 지난주에 감성돔이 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더니 참돔도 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오늘은 유난히 자랭이 병어가 많이 보이네요. 그렇게 많지 않은 양이라서 엄청나게 쌓여있진 않지만은 그래도 그 중에서는 자랭이 병어가 가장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갑오징어, 서대, 가자미, 백조기, 꼬치고기입니다. 꼬치, 꼬지, 꼬치 뭐 이렇게 불려요. 달병어도 좀 나와 있고, 오늘은 거의 뭐 다 잡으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도 아귀, 등태거, 홍어하고는 다릅니다. 등태거입니다. 홍어하고는 좀 다른 생선이에요. 그리고 참돔, 참돔도 있고, 오늘은 풀치가 많진 않네요. 풀치 지난주에 저희가 아주 저렴하게 보내드렸어요. 풀치가 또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저렴하게 보내드릴 수 있었는데 오늘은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랭이 병어도 요즘 계속해서 시세가 조금 높은 편이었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참돔, 자랭이 말고는 사실 그렇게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판매할 수 있을 만한 생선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많은 인터넷 하시는 분들이 참돔이나 자랭이 병어를 찾으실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또 자연스레 가격이 좀 높아지진 않을까 좀 우려도 됩니다. 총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총 20척의 배가 들어있고요. 2440상자 들어있습니다. 지난 주말 동안도 날씨가 상당히 좀 따뜻했는데 토요일날 좀 비도 살짝 오고 좀 날도 흐리긴 했어요. 그래도 날씨는 좀 따뜻한 편이었습니다. 이제 봄 날씨가 됐나봐요. 이제 요즘 기후가 계속 금방 뜨거워지잖아요. 날씨가 갑자기 뭐 추웠다가 갑자기 엄청 뜨거웠다가 그런 것 같습니다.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